퍼트에서 가장 중요한 거, 이것만 기억하셔도 되는 거, 그거 알려드릴게요.
네. 네. 어, 네.
그립과 공 위치보다 내 손이 일 도, 이 도라도 왼쪽에 있어야 이 롤이 좋아진다고 표현합니다.
아. 네.
롤이 좋아진다라는 것은 공이 똑같이 굴러가도 튀면서 출발하는 게 아니라 공이 아주 바닥에 붙어서 잘 굴러가는 거예요.
음. 음.
지금 장갑 마크가 저를 볼 수 있게 피니시 한다라고 생각하고 쳐보세요.
네.
자, 여기에 그립 장갑의 마크를 그대로 보여준다.
아, 네. 음.
마크를 보여주세요. 마크를 보여주세요. 네, 최대한. 자, 이 느낌이 잘 안 오는 경우에는 어떻게 또 연습하냐면요.
네.
옆그립을 잡아서, 이 그립이 아니라 옆그립을 잡아서 좀 느낌을 잡기도 해요.
네.
한번 반대로 잡아서 빈스윙 해보시겠어요?
어. 어떻게, 이렇게요?
맞아요. 네. 이렇게 해놓고 네, 요렇게 요 느낌으로 잡아요.
오. 네. 음.
요 느낌으로.
음, 네.
너무 좋았어요. 지금요.
음.
이런 연습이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.
네.